자, 굉장히 중요한 이 소식입니다. 한미 관세 협상 세부 합의 현금 투자 2천억 불, 연상한 200억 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타결이 됐고요. 기사 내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가 총 3,500억 달러의 대미 투자금 중 2천억 달러를 현금 투자하되 연간 한도를 200억 달러로 제한하기로 29일, 그러니까 어제죠, 합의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김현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이렇게 정리를 해줬는데요. 한미 금융투자 3,500억 달러는 현금 투자 2천억 달러와 조선업 협력 1,500억 달러로 구성된다라면서 일본이 미국과 합의한 5,500억 달러 금융 패키지와 유사한 구조이지만 우리는 연간 이 상한 금액을 연 200억 달러로 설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한도 내에서 산업 진척 정도에 따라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이 외환시장이 감내할 수 있는 범위에 있고 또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른바 마스가 프로젝트로 명명된 조선업 협력 1,500억 달러는 한국 기업이 주도로 추진을 하고요. 투자 외 보증도 포함하는 것으로 합의됐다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살펴봐야 될 부분이 이 관세 관련된 부분입니다. 미국이 한국에 부과하는 자동차 관세가요, 기존에 25%에서 15%로 인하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 자동차주들이 강세 보이고 있고요. 또 상호 관세 같은 경우에는 지난 7월 말에 합의 이후에 15%가 이미 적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품목 관세 중에서 의약품, 목재 등은 최혜국 대우를 받게 되고요. 항공기, 부품, 제네릭, 그러니까 복제약, 의약품, 미국 내에서 생산되지 않는 천연 자원 등에는 무관세를 적용받기로 했다라고 김 실장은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추가적으로 보시자면요. 원금 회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다층적 안전장치를 마련했다라는 의견도 남겼습니다. 원리금이 보장되는 상업적 합리성이 있는 프로젝트만 추진하기로 합의하고 이를 양해각서 MOU에 명시하기로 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원리금 상환 전까지 한미 간 수익을 5대5로 분배하되 20년 내에 만약 원리금을 보장받지 못하는 경우, 그러니까 전액 상환받지 못할 것으로 보이면 수익 배분 조정도 이 비율도 조정 가능하다라고 덧붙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늘 자동차주 어떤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대차와 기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현대차가 3.97%, 4% 가까이 오르고 있고요. 기아도 2.25% 빨간불 켜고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I의 시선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유력한 수혜 종목, 업종은 어떤 종목들이 될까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리 방금 막 살펴봤던 현대차, 기아 짚어줬습니다. 자동차 관세가 25%에서 15%로 인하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풀이가 되고요. 또 조선과 해양, 선박 관련업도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HD 현대 미포조선이라든지 HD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등의 종목들 이야기해줬습니다. 그리고 AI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투톱 종목들도 이야기를 해줬고요. 한화 마이크론이라든지 두산 테스나 같은 종목들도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면 우리가 리스크로 좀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겠죠. 그 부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세 인하율이라든지 적용 대상 범위가 실제로 얼마나 폭넓은지 여부 우리 살펴봐야 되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또 환율이라든지 자금 흐름, 관세 이외의 수출 규제, 비관세 장벽 등이 남아 있을지도 우리는 짚어봐야 되겠고요. 또 이렇게 거시적인 경제뿐만 아니라 해당 기업별로, 그러니까 이 종목별로 세부적으로 알아봐야 된다라는 의견도 좋습니다. 해당 기업별로 사업 구조라든지 수출 비중, 해외 생산 기지 구조에 따라서 수혜 정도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준 걸로 봐서는요. 우리가 거시적인 경제 그리고 업종별로 그 디테일까지 짚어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해 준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챗GPT의 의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